목사님, 제가 그 성경을 가르치셨는데 제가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끝나고 나면 목사님에서 90도로 인사해서 너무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참 존경하고 사랑하는 교수님인데 오셔서 귀한 축복의 메시지 한번 전해주겠습니다. 우리 교수님 나오실 때 환호성과 함께 축복의 말씀 주세요.
우리 이선위 강도사님이 제 수제자였어요. <laughs> 가장 뭐랄까, 가장 영성이 탁월한. 근데 강도사님 제가 얼마 동안 이야기해도 되죠? 시간이 30분. 예. 나는 시간을 잘 몰라가지고 제가 설교 준비한 건 없고요. 그냥 최근에 생각하던, 성경 읽으면서 생각하던 거 몇 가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니면 내가 이거 빼가지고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은, 예, 적당하게 조절하겠죠? 예. 예. 제가 준비한 거 없으니까 그냥 두서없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교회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참 좋습니다. 예. 교회는 하여튼 이렇게 모든 연령층이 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오늘 뵈니까 지난번에 제 기억에 우리 강도사님 누님도 계시고 그랬는데 누님 안 계시지만 누님 같은 분들이 계시니까 참 좋습니다. 그래서 모든 연령층이 다 있어야 되고요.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또 연세 있는 분들 보고 특별히 말로 안 가르쳐줘도 보고 배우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이렇게 연세 있는 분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다음번에는 형님 같은 분들도 조금 더 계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어린 형님들 두어 분 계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린아이들도 필요하고요. 왜냐하면 이제 지금 어린아이들, 유년주일학교, 초등학교, 중고등학생 이런 아이들이 이 교회의 소망입니다. 궁극적으로 저 아이들이 커서 저 맨 뒤에 있는 우리 저 아이가 나중에 장로가 될지 몰라요.
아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 지역에 이제 자리 잡고 살면서 이 교회 장로가 되고 그런 식으로 교회가 이제 생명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양한 연세 있는 분들이 계신 거 보니까 참 반갑고 좋습니다.
이제 제가 최근에 암송하고 있는 구절이 그 히브리서 11장 아마 24절 25절 정도겠죠. 믿음으로, 찾으셔도 괜찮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히브리서 11장 24절 25절입니까? 24장, 11장 24절, 25절, 26절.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요즘 이제 최근에 암송하면서 참 마음에 이제 감동이 되더라고요. 모세는 어떤 사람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었습니다. 물론 히브리 사람이지만은 그 공주에 의해서 양자로 받아들여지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랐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랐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애굽의 왕자였다. The Prince of Egypt. 그럼 더 로맨틱하게 들립니까? 애굽의 왕자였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애굽은 중동에서 거의 항상 첫 번째, 두 번째로 꼽히는 강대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애굽의 왕자가 되었을 때는 아마 중동에서 최고의 강대국이었을 거예요. 그 당시는 요즘은 이제 산업, 물건을 생산하고 요즘 또 그 생산하는 제조업에서 또 다른 서비스업으로 넘어갔습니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조업이 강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경제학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런 제조업이 활발하게 돌아가면서 나라가 이제 이게 굉장히 부유해지고 강력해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당시는 제조업이 아니고 농업입니다. 넓은 농토를 가지고 있고 거기서 이제 농산물들이 많이 생산되고 그러면 그 나라가 부강하고 강력한 거예요. 경제력이 뒷받침이 돼야 이제 군사력도 세울 수가 있고 군사력이 있어야 자기 나라를 보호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못된 짓들 하죠. 이제 다른 나라 정복하면서 뺏어먹고 그러면서 이제 강대국이 되는데 그 당시 이집트는 이제 가장 중동에서 강력한 부강한 나라였죠. 근데 그 부강한 나라의 왕자다 그러면은 모든 것을 다 가진 거 아니에요. 요즘 이제 그런 식 표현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은 모든 걸 다 가져서 그런 표현합니까? He got everything, she got everything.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모든 거 다 가졌어. 키 커, 잘생겼어. 집안에 재력이 있어. 빵빵해. 피아노 잘 쳐?
말 잘해? 인기 있어. 모든 거 다 가졌다. 그런데 모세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모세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엄친아? 엄친아 같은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고 축복받는 것은 쉽지만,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이게 지하 단칸방에서 세들어 살다가 예수님 믿고 나니까 축복해 주셔가지고 내가 지상으로 올라가고 전세로 갔다가 그 다음에 아파트 장만하고 처음에 17평이었다가 그 다음에 20평, 30평, 40평 늘려갔다. 그건 좀 쉬워요. 그건 쉬운데 거꾸로 내가 예수님 믿기 전에 50평에 살다가 예수님 믿고 주님을 따르면서 주님을 위해서 그거 다 포기하고 전세로 갔다가 사월세로 갔다가 지하 단칸방으로 내려갔다. 아멘? 할렐루야? 오, 여기 놀라우신 분들이 계시네. 나도 그런 거 아멘 잘 안 나오는데요. <laughs> 우리가 이게 점점 점점 인생이 경제적으로 펴가는 것은 감당할 만하지만 이게 줄이는 건 참 어려워요. 참 어려워요. 춥고 배고프고 서럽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참 모세의 믿음이 놀라운 것은 모세는 하나님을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되기 위해서 가진 것들을 포기하고 스스로 가난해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좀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게 자연스럽게 된 것이 아닐 것이다. 공적으로 모세가 어떤 정부기관 앞에 가가지고 나는 더 이상 이 바로의 공주의 아들임을 포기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근본인 저 히브리 노예처럼 살고 있는 히브리 족속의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모세는 선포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상상하고 짐작하는 학자들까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 되는 걸 포기하니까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되죠. 그리고 또 어떤 학자에 의하면 이 바로의 공주 이름은 잘 기억나지 않는데 그 공주는 자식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집트에 여왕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물론 우리가 다 기억하는 건 클레오파트라겠지만 <laughs> 클레오파트라 말고 그런데 여왕들이 좀 있었는데 아마도 모세의 양어머니가 된 이 여왕은 아마도 그러니까 자식이 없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여왕에게 자식이 없고 모세가 양자로 들어가서 무슨 이야기입니까?
모세가 잘하면은 차기 바로가 애굽의 황제가 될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것을 포기했다. 여러 가지 핑계를 댈 수가 있어요. 하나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애굽의 왕이 되면 차기 바로가 되고 차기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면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얼마나 유익한 일들을 많이 할 수 있겠어요. 이거 당분간 눈 감아주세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모세는 당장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애굽의 왕자라는 칭호를 거절했다. 거절하고 그 결과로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그 당시 히브리 사람들은 이집트 왕과 이집트 백성들이 그들이 요셉을 통해서 받았던 은혜 다 잊어버리고 이 히브리 사람들을 핍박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 사람들이 너무 강력해지니까 점점 점점 숫자가 늘어나니까 이 히브리 족속이 만일 우리를 배신하면 국경 쪽에 살고 있으면서 외적이 침입하는 것들을 막아주는 그런 완충지대 역할도 해주고 하는 이런 인간들인데, 이것들이 숫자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강력해지면은 외적과 함께 힘을 합해서 이 애굽의 왕조를 뒤집어 엎고 자기네 왕조를 세우겠다, 자기네가 이 패권을 차지하겠다라고 하면은 곤란하겠다. 이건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서로 깊이 신뢰하고 의리 지키고 뭐 그런 거 없잖아요. 이해관계에 따라 오늘 친구가 됐다가 내일 적이 됐다가 그 다음에 또 친구가 됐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정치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히브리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하고 노예가 아니지만 마치 노예처럼 그 나라의 공공 건축 토목공사에 강제 동원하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히브리 사람의 하나가 되기로 작정했다라는 건 자기가 그 모든 걸 잃어버리고 자기 백성과 함께 노예처럼 멸시당하고 천대당하고 있는 백성과 함께 고난을 받고 강제 노역에 들어갈 각오까지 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복 받으세요 하면 할렐루야가 저절로 나오잖아요. 근데 예수 믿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세요. 아멘? 아멘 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 모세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사람이에요. 참 놀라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애굽의 왕자로 있었으면 얼마나 많은 낙을, 얼마나 많은 즐거움을, 얼마나 많은 쾌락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궁정에서 합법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쾌락들, 무희들이 그냥 반나체로 나와서 막 춤추고 그 다음에 마술하고 그런 거 다 즐기고, 그건 그래도 건전한 거예요. 밤이 오면은 은밀하게 누리는 죄악의 쾌락들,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것들을 그거보다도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백성과 함께 같이 고난받는 것을 더 좋아했다. 놀라운 믿음입니다. 그래서 25절에, 26절에 더 놀라운 것은 이 모세는 어떤 믿음이 있었는가 하면은 메시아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구원자. 그래서 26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장차 우리 민족과 그리고 장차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다 구원하실 그 메시아, 오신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스도 메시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예수를 믿으니까 나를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존귀하게 되신 게 아니라 내가 수모를 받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떤 수모입니까? 아, 이 냄새나는 예수쟁이들 말이야. 아, 이것들 말이야. 뭐 사는 것도 신통찮고 말이야. 예수 믿는다고 뾰족하게 잘 되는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비빌거리면서 살면서 냄새나면서, 그러면서 우리한테 와가지고 예수 믿으라고 그러고 말이야. 얼마나 재수없는지 몰라. 우리는 밤에 가가지고 나이트클럽에서 신나게 노는데 거기 들어오면은 고개 짤레짤레 들다가 같이 분위기 못 맞추고 슬그머니 빠져나가고, 아니 한잔하면서 이게 세상의 즐거움, 알코올의 황홀경으로 들어가는 거 기분 나쁘게 사이다 마시겠다 그래가지고 분위기 죽여놓고, 아, 이거 완전히 wet blanket들 말이야. 분위기 킬러들. 이 재수없는 인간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수모를 받는 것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하나님을 따르고 섬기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그 결과로 사람들에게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것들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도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그 다음 구절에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께서 장차 나에게 영원한 상을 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 영원한 상은 잠시 잠깐 이 세상에서 받는 상보다도 훨씬 귀하고 훨씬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취하겠다라고 모세는 그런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서 상주심을 바라보았다는 건요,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 내가 이렇게 우리 백성과 함께 고난을 받고 애굽의 이 죄악된 쾌락을 잠시 누리는 죄악의 쾌락을 거부하면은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를 복 주셔가지고 내가 애굽보다도 더 위대한 왕국을 세우고 내가 왕이 돼가지고 지금 여기서 누릴 수 있는 것보다도 몇 배 더 누리면서 내가 한번 삐까번쩍하게 살아볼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모세가 기록한 시편 90편에 가면은 기록하기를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니. 모세가 인생에 대한 요약이 뭔가 하면요, 예수 잘 믿으면 나중에 축복받고 잘 됩니다. 아니 뭐 그런 게 전혀 없다는 이야기는 아닌데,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모세가 인생에 관해서 간단하게 요약하기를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몇 년 남으셨어요? 저는 이제 인생이 70이고 강건하면 80이면요, 한 10년밖에 안 남았어요, 저는. <laughs> 10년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살 것인가. 근데 그리고 또 이야기하기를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인생에 별거 없습니다. 수고와 슬픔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 추운 날 영하 10, 이거 완전히 분위기를 망치는 소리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모세가 인생에 대한 그의 요약이 인생은 수고와 슬픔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인생에 대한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텐데, 물론 그게 다는 아니지만 결국 우리 인생에 남는 것은 수고와 슬픔밖에 없다. 그렇게 편안한 것이 아니다. 그 모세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모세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인생이 전부가 아니다. 이 인생은 잠시 잠깐 살다가 마무리 짓는 것이고 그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받는 상급을 인생에서 잠시 누리는 좌의 낙보다도 나는 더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선택하겠다라고 모세가 선택하고 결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그 신앙과 인격이 참 놀라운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결단을 20대 중반에, 20대 후반에 혹은 30, 40대 했다 그러면 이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될까요? 이런 분들 불러다가 우리 교회 뭡니까? 부흥사로 좀 세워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이렇게 놀라운 결단을 한 놀라운 믿음의 사람 모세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야, 너 너무너무 귀하다. 너 나를 위해서 그 애굽의 왕자로서의 지위, 애굽의 모든 보화 다 포기하고 나를 따르겠다 그러니까 너 너무너무 귀하다. 그래서 내가 너를 복을 줄 테니까 광야에 나가서 목동생활해라.
쫓겨나가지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무명인 인사로 살게 됩니다. 여기 예수님 믿어볼까 하고 교회 나오시는 분들과 우리가 VIP라고 그러잖아요. Very important person. 그래가지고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은 안 믿으면서 나오신 분들은 우리가 그저 정말 귀중하게 VVIP, Very Very Important Person으로 대접해가지고 기쁘게 만들고 어떻게든 예수님 믿게 하려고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세가 광야에 가가지고 Very VIP가 됐는데 그건요, Very Important Person이 아니라 Very Ignored Person. 대단히 멸시당한 사람. 목동, 목자. 가장 재주 없는 사람들이 이 프로페셔널한 기술이 없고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목자를 40년 동안 하면서 수모를 겪으면서 겸손을 배우고 온유를 배우고 인내를 배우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소망을 놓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는 걸 배우고 그리고 광야의 그 모든 지리와 생활을 배우면서 자기는 인생에 대해서 소망을 포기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장차 자기 백성을 광야로 이끌 수 있는 지도자로 훈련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 모세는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 수고와 슬픔밖에 없었다고 했지만은 정말 보람 있는 인생을 산 거예요. 인간적으로 볼 때, 육체적으로 볼 때 수고와 슬픔뿐이지만은 그 수고와 슬픔 속에서 무엇이 있는가 하면은 이게 수고와 슬픔은 조금 피상적인 거예요. 그런데 바다에 폭풍이 몰아치면은 파도가 30m, 40m짜리 파도가 친다고 하잖아요. 파도가 그렇게 엄청난 파도가 오르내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닷속 조금 들어가면요, 많이 안 들어갑니다. 7m, 8m만 들어가면은 아무리 큰 폭풍이 몰아친다고 해도 잠잠하다 그러잖아요. 그 바다 8m 밑에 있는 고기들은요, 위에 폭풍이 있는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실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평강은 그런 거예요. 인생의 풍파가 몰아치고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폭우가 내리고 파도가 치는 가운데 인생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곤두박치면서 너무나 어지럽고 피곤할지라도 마음속 깊은 곳에 우리 마음에 평강이 있고 확신이 있고 여전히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돌보시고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인생을 인도하신다라는 그런 평강과 확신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역설적인 인생을 살아갑니다. 남들이 보기에 참 고달프고 피곤하고 심지어는 가끔은 가난한 인생을 살아가지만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평강과 놀라운 기쁨이, 잠잠한 기쁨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가끔은 우리를 미친 사람으로 오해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저 인간이 미쳤어 말이에요. 뭐 가진 거 있다고 저렇게 헐레벌쩍 날마다 웃고 사는지 몰라. 너무 고달프다 보니까 약간 맛이 갔네벼. 그런 말을 들을지 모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강이 있어서 만족이 있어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 억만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 누리는 그 스타는, 연예계 스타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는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항상 그렇게 가난하게 사시라는 건 아닌데, 가끔은 우리가 가난하기도 하고 고달프기도 하고 피곤하고 수고와 슬픔 많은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축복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 좋은 친구와 함께 이 길을 가면은 고달파도 갈만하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을 제가 또 좋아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때를 따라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하시는 그분, 내 마음에 있는 이 슬픔과 외로움과 이 절망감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때, 도저히 기도를 하려고 해도 기도가 안 나오고 탄식밖에 안 나올 때, 나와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가 되셔서 나를 위하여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지금도 나를 바라보시며 나를 위하여 눈물로 간구하시는 주님, 그분이 우리에게 계시는데 그분은 우리의 이 인생의 연약함과 고통과 수고와 슬픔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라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똑같이 우리 성도가, 우리 형제자매가 지금 남에게 차마 말하지 못하는 그 고민, 그거 다 겪으셨다. 그러나 죄는 없으시니라. 죄는 없으시니라. 그는 그것을 다 극복하셨다. 그래서 그분에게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그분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 너 왜 그 정도밖에 안 돼? 그런 이야기 절대 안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고뇌와 슬픔과 우리가 겪고 있는 그런 시험과 환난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 모든 상황 속에서 내 형제와 자매와 내 아내와 남편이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이해하시며 때에 맞는 은혜를 베푸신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것이니라.
네.
나아가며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 사정을 호소하고 눈물로 호소하며 이야기할 때, 야, 좀 달관해라, 좀 참아라, 이겨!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우리와 같이 고통에 함께 하시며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며 불쌍히 여기시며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다 라고 성경이 약속합니다.
네.
혹시 낙심하실까 봐 이야기하는 건데요. 요즘 우리 한국 여기 상황이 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전혀 부유해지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는 안 해요. 단지 중요한 건 핵심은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아니라 우리 사명을 따라 사는 것이다. 우리에게 두 가지 사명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우리가 복음 사명이 있고 문화 사명이 있습니다. 복음 사명은 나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고 영혼 영혼들이 구원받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고, 문화 사명은 내가 처해 있는 그 사회의 모든 위치에서, 나의 직장에서, 가정에서, 우리 공동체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소금과 빛으로서, 빛과 소금과 빛으로서 살면서 인생이 살만한 곳이 되도록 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어차피 인생은 점점 타락해 갈 것이지만은 최소한 우리는 그것이 타락해가는 속도가 좀 늦춰지도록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혹은 우리 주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이 이루어지게 하면서 천국의 모습을, 그 천국의 그림자를 약간이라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로 천국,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혹은 그리스도에게 나가도록 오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에요. 복음 사명과 문화 사명에 따라 사명을 이루면서 사는데, 사명을 따라 사는 가운데 어떨 때는 부유해지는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요즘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요즘 사명 따라 살다가 가난해지는 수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부유하나 가난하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우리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가운데 부유해져도 감사하고 가난해져도 감사하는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주제이고 우리 인생의 테마이고 우리 인생의 목적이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인생 고달픕니다. 그렇지만 주님과 동행하면 살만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혹시 자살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그 인간이 아무리 속썩여도 남편과 아내가 아무리 속썩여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인내하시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다려봅시다. 주께서 선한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